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인사 나눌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가지고 성령님은 누구신가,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는데 성령님과의 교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해야 되고 교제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어떠한 능력이나 파워가 임하는 그런 것이 아닌, 교제라고 하는 것은 인격 대 인격적으로, 인격 대 인격으로 교제를 해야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님은 비인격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능력이나 영향력이나 파워가 아니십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래서 교제를 하는데, 교제라고 하면 교통함이 있어야 된다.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나눔이 있어야지 그게 올바른 교제인데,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어떻게 나눠주셨냐면 자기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그럼 우리는 무엇을 나누어 드려야 되나? 교제라고 하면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주신 게 있는데, 그럼 우리는 무엇을 나누어야 되냐? 바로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을 나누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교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내가 또 하나님께 드리고 나누는 것, 이게 교제입니다. 근데 또 교제라고 하는 말에는 또 하나의 의미가 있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죠. 뭐였습니까? 동업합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역에 동업을, 동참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해주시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참해 주셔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동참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역. 그러면 하나님의 사역은 무엇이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는 것, 온 백성이 주님께로 나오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역이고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동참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제의 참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 맡김으로 복음 전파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령님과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과의 교제까지 알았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성령님이 누구신가라는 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알아야지 올바른 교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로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삼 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령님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동일하십니다. 교회 역사에 보면 많은 이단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성령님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자들이 거의 다 대부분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어떠한 파워나 능력이나 힘으로 간주하면 그 다음에는 이게 이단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우리가 철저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성령님은 어떠한 능력이나 파워가 아니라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성경을 보면 성경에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이야기하는 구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가 나옵니다. 이 부부는 베드로의 말씀에 은혜를 받아가지고 자기 소유를 팔아서 받은 걸 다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이 당회장님 말씀에서도 그게 있었지 않습니까? 사람이 조속으로 변한다고. 신년에는 작심삼일인데 작심삼일이 안 되고 조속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변한다 그랬어요? 화장실 들어올 때와 나갈 때가 틀리게 이렇게 확 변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랬어요. 사람, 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바치겠다고 서원을 했는데 막상 팔고 보니까 집값이 뛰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격이 올라갔어. 갑자기 딱 보니까 뭐예요? 아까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원래 내가 예상했던 게 이 가격이었는데 집값이 뛰었으니까, 땅값이 뛰었으니까 그래, 원래 드리고 했던 것만 드려도 충분하지 않겠냐 해가지고 반을 떼서 몰래 숨겨두고 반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베드로 사도 앞에서는 마치 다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속였어요. 근데 베드로가 그거를 뭐 알지 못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령이 베드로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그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꾸짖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여기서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성령님을 속인 것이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베드로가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이 간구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곧 성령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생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지칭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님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한 이 성령의 속성이 있는데 그 속성이 하나님과 동일한 속성을 갖고 있어요. 속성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물건이라는 것은 동일한 속성을 가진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 같은 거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이 갖고 계신 속성을 모두 다 다 갖고 있어요. 어떤 속성을 갖고 있냐? 하나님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이 모든 것을 그대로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여기서 성령님을 영원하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이 영원이라고 하는 속성이 성령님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도 그것을 이렇게 말해요. 읽어볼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 깊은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알고 계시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전지하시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니라. 아멘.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의 몸에서 잉태되도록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영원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그 다음에 전지하시고 전능하시다. 이 모든 속성이 누구랑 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같다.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성령님은요, 천지 창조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을 내어 쫓는 그러한 사역을 성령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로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성령님이 어디나 계신다, 무소부재하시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신약성경에 구약성경을 많이 이용합니다. 신약성경에 나오는 많은 어떠한 예수님의 말씀하신 거라든지 이런 많은 부분에서 구약성경을 인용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성경을 인용할 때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성령님에게도 똑같이 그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같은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훼 하나님이라고 구약성경에 분명히 말을 해놨는데 신약성경에 그것을 인용하면서 성령이라고 바꿔 말해요. 그러니까 이 구약에는 야훼 하나님이라는 말을 썼는데 신약에 와서 성령님으로 바꿔서 이야기를 한다. 곧 야훼 하나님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야훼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야훼께서 이르시되라고 말하는 요 구절이 신약 성경에 똑같은 구절인데 사도행전에 나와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 그 똑같은 구절이 나오는데 이렇게 바뀝니다. 읽어볼까요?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똑같은 말씀인데 이사야서에는 야훼께서 이르시되라고 이야기했는데 사도행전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곧 성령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님을 어떠한 능력이나 파워나 힘이나 이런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그런 것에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걸 우리가 알고 예수님은 예수님이신 걸 아는데 성령님은 실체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능력이나 파워 그리고 에너지 이런 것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아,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전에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말을 안 썼어요. 근데 이제 조용기 목사님 때부터 들어오면서 성령 하나님 이야기를 많이 했고, 우리나라에 성령에 대한 것을 가장 먼저 이렇게 설파한 분은 뭐 다른 분들이 계시지만 그분들보다 훨씬 많이 이거를 해주신 분이 이제 우리 조용기 목사님이신데, 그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성령님 함께 갑시다. 성령님 나와 같이 합시다. 그래서 성령님과 대화하고 성령님과 나누는, 왜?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니까. 성경에도 성령님이 보혜, 그 예수님께서 보혜사로 우리에게 주셨다, 나와 같은 사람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받아들이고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의 성공이 어디에 있냐? 성령님과 동행하느냐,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느냐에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잘 압니다. 그러나 성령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령님과 항상 동행해야 돼요. 왜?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또 이걸 알아야 돼요. 성령님은 인격을 지닌 분이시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성령님은 인격을 지니신 분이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큰 변화가 다가오는 게 어디에 있냐? 성령님이 인격적이다라고 하는 것, 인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깨닫고 받아들일 때 신앙생활에 큰 변화가 와요. 어떤 변화가 오냐? 성령님과의 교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항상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내 옆에 바로 계시니까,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인격적으로 계시니까 그 성령님과 나와 대화하고 체험하고 그 성령님을 모셔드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이 인격을 지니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령님이 단순한 능력이다 라면 우리가 예배할 필요가 없어요. 성령님께 예배하면 안 됩니다. 능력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뭐, 뭐 토테미즘이나 샤머니즘 이야기할 때 토테미즘 같은 거는 뭘 이야기합니까? 나무를 숭배하고 우리가 또 뭐 돌을 숭배하는 걸 토테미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거 왜 그러냐? 무, 무기체잖아요. 그냥 무생물이잖아. 생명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숭배하는 게 잘못된 것이죠. 그게 이제 사이비 쪽으로 가는 것인데, 성령님을 능력이라고 말한다, 성령님을 어떠한 에너지라고 말한다, 그러면 이거와 똑같은 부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 그런 성령님을 믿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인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에 의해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단순한 힘에 불과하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힘을 많이 내, 내가 원하는 일에 많이 빼내려고 사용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는 일에 성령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앙이 혼란이 가져오고 파탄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성령님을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모셔드리고 받아들이면 그분 앞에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고 그분 앞에 겸손히 그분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모셔드려야 돼요. 그리고 인격자여야지만이 우리의 사정을 압니다. 같은 동변상련이라 그러잖아요. 같은 인격이 있어야지 우리의 사정을 하지, 인격이 없으면 우리의 사정을 모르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의 몸을 입고 오셨냐? 우리의 사정을 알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돌이나 나무와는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인간들처럼 인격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성령님이 인격을 지니고 있지 않다면 우리의 사정을 알 수도 없고 우리를 도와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사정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셔요. 그래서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인 성령님께 온전히 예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니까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지 성령의 능력만, 능력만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성령님을 지칭할 때 성경에서 인칭대명사를 쓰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여기 보면 그가 나를, 그러니까 성령님을 그라고 하는 인격적인 그 대명사를 썼어요. 영어가 참 어려운 게 그런 부분이 어려워요. 영어는요, 이 대명사도 뭐 인칭 대명사도 있고 하여간 많아요. 그래서 뭐 she를 써야 되는지 he를 써야 되는지 them을 써야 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동사도 다 틀리고 너무 어려워. 영어를, 그 영어가 굉장히 어려, 어려운 게 그런 걸 잘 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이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거기에 he라고 분명히 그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로 팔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도 성령님을 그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인칭대명사로 표시되고 있다? 아, 성령님이 인격을 갖고 있구나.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님이 지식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이야기할 때 사람이 어떠할 때 온전한 사람이냐 얘기할 때 지정의를 갖고 있다 그럽니다. 지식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감정을 갖고 있고 의지를 갖고 있다. 그래서 지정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성령님도 이 지정의를 그대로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알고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한다. 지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감정을 갖고 계신데 로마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여기 보면 부끄럽다라는 감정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의지도 갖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요까지 감정, 그 부끄럽다, 그리고 근심한다라고 하는 감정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의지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그래서 성령님이 인격적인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해외 살다 보면, 전 이제 해외에 있었으니까 자녀들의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문화권이 틀린 데 가니까 한국말 쓰다가 갑자기 영어 쓰는 데 가고 뭐 또 일본어 쓰는 데 가고 이러면 혼란이 오잖아요. 아직 가치관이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 사역할 때 보면 그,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이 일 점 오 세대, 즉 그 이 아, 아버지 어머니는 한국에서 이렇게 이민 왔는데 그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신앙으로 어, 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각 교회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얘네들이 이엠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케이엠, 한국 그 자녀들을 볼 것인가 미국의 문화권에 있는 미국 자녀로 볼 것인가 막 헷갈리고, 그래서 어떤 교회는 이엠이라 그래가지고 영어로만 사역하는 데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그래도 한국 애들인데 한국에 해야지 해가지고 한국으로만 사역하는 그런 교회들도 나누어지고 막 그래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재밌는 사실은요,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편할 때는 미국 애고 자기네들이 편할 때는 또 갑자기 한국 애가 돼요. 응? 그래서 뭐 어떤 일이 있어서 뭐 그 일 때문에 <laughs> 얘기하면 막 미국에서 그렇게 <coughs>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미국적인 사고로 얘기하는데, 자기가 필요한 거 얘기할 때는요 또 갑자기 한국적인 애들이 돼가지고 한국 엄마 아빠 다 해주는데 해줘야 되지 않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그 얘기하더라고요. 그 제가 그 얘기 듣고 굉장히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 그 이렇게 공감이 돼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는 오십 퍼센트 미국 애고 오십 퍼센트 한국 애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보통 이게 그 간 애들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고. 백 퍼센트 미국 애고요, 백 퍼센트 한국 애래. 나 그때 삼위일체를 생각했다니까요. 아, 백 퍼센트 미국 애라고 생각해야 되고 백 퍼센트 한국 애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도 자기들이 그렇게 한대요. 자기들이 <laughs> 좋을 때는 백 퍼센트 한국인처럼 하고 또 안 좋을 때는 백 퍼센트 미국인처럼 하고. 그러니까 재밌는 게, 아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게 있을 때는 뭐 한국말 잘 못하는 것처럼 하다가도 자기가 원하는 거 있을 때는 한국말 너무 잘해. <laughs> 근데 제가 좀 이제 그, 그 뭐 하기 싫고 막 그러면 갑자기 막 영어 써요.
못 알아듣는, 그 한국말 못 알아듣는 것처럼. 그래서 얘네들이 다 알고 있는 거야. 백 퍼센트 미국의 그 문화권에 백 퍼센트 이렇게 젖어 있고 또 한국의 문화권에도 백 퍼센트 젖어 있어서 오십 한국 오십 미국이 아니라 백 퍼센트 미국 사람이고 또 백 퍼센트 한국 사람에게 그렇게 대해야지 올바로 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기에 제가 동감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에도요, 성령님이 하나님이신데 인격적이에요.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면서 백 퍼센트 인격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서 성령님을 대하고 인격적으로 성령님을 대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님이 인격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하기도 하고 허락하지 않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인격을 가지고 주관적으로 일을 진행하고 계신다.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인격적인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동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돼요. 왜? 성령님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무소부재하심, 영원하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일을 하면 모든 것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거거든요. 보혜사, 돕기 위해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님은 인격을 지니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와 대화할 수 있고, 우리가 교제할 수 있고, 우리와 우리를 도와줄 수 있고, 우리와 함께할 수 있는 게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님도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계심으로 성령을 이용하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러면은 언젠가 이 사람이 성령님이 이렇게 마음이 아파하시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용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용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과 동행해서 성령의 사역을 같이 동참해서 같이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서 성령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면서 인격 갖고 계신 인격적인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고 성령님과 교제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들 성령님과의 교제 그리고 성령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또 인격을 갖고 계신 인격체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항상 성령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인격체이심을 알고 그래야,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지식을 가지고 감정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계신 것처럼 우리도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하나가 될 때, 그 성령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나고 은혜가 일어나고 교제가 일어나고 동참이 일어나고 동업이 일어나는 줄을 믿사오니 성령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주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